영탁의 푹 쉬면 다행이야. 영탁이 무인도 레스토랑을 운영하며 무인도에 입성한 손님들을 제대로 흥을 폭발시키며 손님을 위한 특별 이벤트 무인도 나이트를 오픈하며 흥부자 면모를 제대로 각인시켜 주었습니다. 영탁의 열정 가득한 라이브 무대와 넘치는 텐션으로 현장은 물론 스튜디오까지 들썩이게 만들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흥 넘치는 소식들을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COMS TV입니다. 요즘 영탁의 소식들이 넘쳐나는데 자주 찾아뵙지 못해 죄송합니다. 저도 먹고 사느라 힘들어서 이제서야 영상을 제작합니다. 하지만 무더위에 일을 하면서도 영탁을 생각하면 힘이 넘쳐납니다. 오늘은 선한 영향력의 영탁이 국내를 넘어 우간다까지 펼쳐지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과연 오늘은 어떤 즐거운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을까요? 궁금하시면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선한 영향력의 표본인 영탁. 매번 어려운 환경에서 꾸준히 선한 영향력을 펼쳐나가며 그 팬덤인 영탁 앤 블루스까지 선한 영향력을 본받아 그 가수의 그 팬이라는 멋진 소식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영탁의 선한 영향력은 이제 국내를 넘어 우간다로 향합니다. 영탁은 유니세프 한국위원회와 제이티비씨가 함께하는 시리즈형 모금방송 프로젝트 블루 첫 번째 주자로 선정되며 선한 영향력을 전파할 예정입니다. 제목부터가 블루가 들어가며 영탁의 코발트 블루와 함께 뭔가 상호작용이 보이는 듯 느껴집니다. 영탁이 참여한 이번 프로젝트 블루는 영탁의 희망 블루스라는 제목으로 아동노동과 영양실조라는 열악한 환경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으려는 우간다 어린이들의 의지와 이를 옆에서 응원하는 영탁의 마음이 담겨 있습니다. 마치 영탁 앤 블루스, 희망 블루스 역시 영탁의 팬들을 향한 마음과 함께 우간다 아이들을 향한 영탁의 마음이 느껴집니다. 영탁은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웃음을 잃지 않으려는 아이들의 모습에서 오히려 더 많이 배우고 있다며 아이들이 희망의 끈을 놓지 않도록 많은 관심을 부탁드린다고 응원을 전했습니다. 그렇다면 요즘 신곡 주시고가 나오며 무척이나 바쁜 활동을 하는데 우간다까지 다녀왔을까요? 영탁은 지난 유월 일일부터 육일까지 아프리카 우간다 모로토 지역을 직접 방문하며 대리석 광산에서 노동에 시달리는 아이들을 직접 마주하며 영양실조로 어려움을 겪는 아이들과 삶의 현장을 함께했습니다. 영탁도 이런 어린이들과 함께 생활하며 마음이 아팠을 것입니다. 이에 영탁이 프로젝트 블루 첫 번째 주자로서 우간다 어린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듬뿍 넣어주고 돌아왔습니다. 영탁의 진심과 응원이 담긴 응원으로 우간다 어린이들은 새로운 희망찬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영탁의 희망 블루스는 제이티비씨에서 팔월 이십사일 오전 열 시 삼십 분 영탁의 우간다 어린이들을 향한 선한 영향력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에게 활력 넘치는 소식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 바쁘시더라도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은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